Spiral 속성을 좀 볼 건데요. 일단 새 composition에서 구육공 오사공 오케이 하시고 음, solid를 적용해 주고요. 미르를 적용할게요. 다시 엠아이알 음, preset이 많은데 요거 이따가 볼게요. 예. 미르 쓰리 적용하시고 음, 일단은 네, 지금은 그 사이즈를 육백으로 해볼게요. 육백 정도. Rotate를 좀 돌릴게요. 네, rotate X를 약간 좀 기울일게요. 마이너스 육십 도 정도 이렇게 기울어 보시고, 그 X step 있죠? X step을 이로 하면은 이렇게 한 칸씩 빠지죠? 음. 그 다음에 뭐 repeater, 이거는 이제 복제예요. 예, 얘가 이제 복제를 만드는데, 예를 들어서 뭐 instance를 뭐 이로 했다 이러면은 거기에 어, rotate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회전시킬 수 있어요. 별도로 복제본을 뭐 이렇게 딱 회전 하는 뭐 이런 것도 돼요. 있어요. 그래서 막 쌍둥이 만드는 뭐 이게 이제 기존에 그 쓰리디 stroke, 쓰리디 stroke가 그 repeater가 있었죠. 그래서 막 쓰리디 공간에 막 선을 복제하는 거, 네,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, 얘는 이제 면을 막 복제하는 거고. <clears throat> 지금은 뭐 repeater는 다, 다루지 않을 거고요. 다시 instance 일로 놓으시고요. 아래 프랙탈에 내려가면은 거기 spiral이 있어요. Spiral. 이거 이제 꼬는 거예요. 그, 그 shape 애니메이션도 그 꼬는 게 있죠. Twirl인가? 예. 뭐 비슷한 의미인데, spiral 수치를 올리면 여기 점점 꽈요. 근데 적당히 꽈서는 좀, 예, 그렇고, 이렇게 많이 꼬면 약간 태풍 같이 돼요. 이런 식으로 태풍의 눈처럼 이런 식으로. 음. 한 칠 정도 주시면은 이런 느낌. 이렇게 돼요. 음. 더 올리면 이렇게 되죠. 한 구 정도 주시면 이렇게.
그다음에 이제 frequency가 있는데, 예, frequency를 낮추면은 느낌이 또 이래요. 예, frequency에 따라서 예, 또 느낌이 달라져요. 그래서 frequency를 낮추면은 약간 이런 느낌, 실타래 같은 이런 좀 약간 예, 이런 느낌의 모형이 나오고, 그 다음에 frequency 삼백 정도 하시고 또 individual free amplitude 얘도 조절하면은 또 달라져요. 이렇게 X, Y, 예. indi, individual amplitude에서 X, Y를 조금 낮추면은 예, 굴곡이 여러분들 Z축, 음, Z축은 이렇게 앞뒤로 변화되는 거라. 음. 음. 이제 amplitude X랑 Y를 한 이십 정도로 조금 낮춰보시면은 이런 느낌. 예. 그래서 요거 <clears throat> amplitude 값이랑 네, frequency 이런 것도 조절하시면은 느낌이 또 달라져요. 예. 이렇게. 자, 뭐 그렇고, 네, 뭐 frequency도 X, Y, Z축 다 따로따로 비율을 줄 수 있고요. 예. 얘는 기본 쓰리디니까 뭐, 뭐 어떤 속성이든 이렇게 X, Y, Z로 다 따라가요. 뭐 offset, X, Y, Z, 예, 스크롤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스크롤은 이게 이, 아, 뭐 segment가 이동하는 건데 이게 Z축 segment는 없기 때문에 스크롤 Z는 없어요. 예. 이렇게 이게 씨포디에서의 plane을 가지고 변형하는 그런 개념이라. 자, 그래서 형태는 이렇게 잡을 수 있고, 그 여기서 만약에 뭐 내가 아니야, 회전할 수 있나? 음. 어, rotate Y, 예, rotate Y 아니고, 아, rotate Z. 예. 그 rotate Z, geometry에 가시면 rotate Z 있죠? 만약에 이걸 이렇게 뭐 태양, 태양계 은하계처럼 회전하겠다 그러면 rotate Z keymotion으로 이렇게 회전도 할 수 있어요. 이런 것도 할 수 있고, 음, 밑으로 가볼게요. 이제 재질을 바꾸면 느낌이 또 달라져요. 예. Material에 가서 예, smooth surface로 하면은 이렇고요. Faceted, 예. Wireframe, 예, hidden line wireframe, Choke. 여기서 이제 칼라를 바꾸시면은 느낌이 또 달라지고요. 뭐 골드 뭐 이런 거 있죠. Mirrored metal. 그 반사율이 있어요. 그 밑에 어제도 봤는데 reflectivity. 예, 이게 이제 반사율로 반사광을 조절하게 되고, 반사되는 이미지는 여기 예, environment map에서 조절하고요. 이거에 따라 또 약간 느낌이 달라져요. 예. 그러니까 이 칼라를 흰, 흰색으로 바꿔보시면은 아래쪽에 environment map에서의 비춰지는 모양에 따라 약간 금속, 금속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바, 바꿔볼 수 있어요. 약간 church interior 이런 거 하시면은 약간 뭐지? 니켈, 니켈 실버 같은, 예. Green forest 이런 거 같아요. Planet, 뭐 planet은 그 반사광이 없죠. 예. 지형 표현이라. Anodized 알루미늄. 요게 인도, industrial room이 적용된 약간 그 금속 톤이고요. 예, 이게 이제 또 라이트가 들어가면 또 다르죠. 지금 재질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flat한 느낌으로 보이는데, 예, 라이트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. 어, 기본 point light로 해서 intensity 한 백십 정도 주시고요. 오케이 하시면은 라이트가 들어가서 이렇게 음영을 나타낼 수 있고요. 라이트의 지금 위치, 예, Y좌표를 위로 쫙 올려보시면 되는데, 포지션 X, Y, Z, 예, X값 한 사백팔십으로 넣고요. 음, Z축 위치에 따라 달라져요. 그래서 조금 앞쪽으로 다가오려면은, 예, 이게 이렇게 약간 얘를 기울어 놓은 상태라서, 음, 마이너스 한 칠백 정도 이렇게, 음, Z값 맞춰 볼게요.
자, 지금 요 위에 있고 했죠. 아, 라이트가 조명을 주신 다음에 이제 요거를 또 바꿔보시면 돼요. 네, 그러면은 조명에 따라 이렇게 또 달라지게 되고요. 라이트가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전혀 느낌이 다르죠. 약간 그, 그 좀 방식은 다르지만 씨포디에서 재질을 이것저것 선택해보는 음, 그런 개념이고요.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에서도 reflectivity 줄 수 있고, 음. 밑에 그 shader에 보시면은 요거에 따라도 또 달라져요. Shader 열면은 smooth, density는 약간 그, 그 투디 layer처럼 보, 보이게 하는 거예요. Density는. 그래서 이렇게 약간, 음. 그다음에 smooth, smooth가 있고 flat이 있고. 예. Flat은 그냥 면, 면 하나하나가 다 각지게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고, smooth는 좀 부드럽게 처리되는 거고, 요거에 따라도 또 달라지고요, 느낌이. 그래서 선택 요소들이 있어요. 예. 그다음 여기서도 이제 draw, 예, wireframe 이렇게 되고, 포인트로 하시면은 이런 느낌. 그래서 이제 포인트가 되면은 이걸 좀 약간 회전시켜 볼까요? 제가 위로 올라가서, 음, 위로 올라가서 geometry에 rotate Z, 영 초에서 제가 rotate Z를 스탑워치를 줄게요. 음. 마지막 시간으로 가서, 아, rotate Z 한 두, 두 바퀴 돌릴까? 칠, 음, 칠백이십으로 해볼게요. 네, 칠백이십. 음. 음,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돌죠? 약간 particle이 회전하는 이런 은하계 같은 느낌이 돼요. 그 vertices를 좀 올려볼까요? 제가 이거 vertices를 올리면은 이 포인트가 많아져요. 이렇게. 어, vertices 엑스와이 한 백십 정도? 백십 정도 올려볼게요. 음. 음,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포인트들이 많이 나오죠.
어, 약간 그 안드로메다 성운 같은 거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요. 어, shader로 내려와서 이제 어, 여기 뭐 second pass wireframe off, 예. 그다음에 지금 요, 지금은 칼라 여기 얘가 어, 지금 처음에 그 뭐, 아니 아니 여기서 포인트로 잡았죠. 예, 포인트로 잡으면은 그 면이 없이 포인트 점으로 나오는데 색은 위에서 조절하시면 돼요. 위에서 material에서 뭐 색을 이렇게 노랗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뭐 변형할 수 있고요. 음. 예, 크기는 여기 포인트 사이즈 요걸로 조절하시면 돼요. 그래서 포인트 사이즈를 키우시면은 이 점 오 이렇게 해서 또 예, 크기를 키워볼 수 있고요. 예. 더 키우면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보여요. 동글, 약간 동전 같죠? 너무 크면 모양이 좀 안 이뻐요. 자, 이 점 사 정도로 좀 낮췄고요. 요런 공간에 표현되는 예, 파티클 이런 것도 표현할 수 있고요. 예. 디자인 관용도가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뭐 일일이 다 경우의 수를 우리가 볼 수는 없는데, 그래서 여기 Surface preset에서의 선택, 그 다음에 요 Reflectivity와 Environment Map의 선택, 그리고 요 shader에서의 선택, 네, 그 다음에 draw, draw에서 선택, 뭐 요 정도, 예, 옵션이 꽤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뭐 아까 grid도 뭐 point grid로 바꿔볼 수 있는 거고, 예. 이런 옵션들이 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음. 크롬, 예, 크롬으로 하면 뭐 크롬은 좀 먹어요, 색을. 예, 약간 느낌이 골드, 골드로 하면 이렇고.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그 amplitude, amplitude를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변형이 더 되고요. Frequency를 올려도 이런 식으로 더 많이 휘어지고.
자, 그래서 뭐 spiral, spiral은 꼬는 거예요. 예, 꼬는데 음, 여러 가지 또 특이한 그런 변형들을 할 수 있어요.